캔디크러쉬 소다 이백사십칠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굉장히 싫어하는 스테이지 중 하나예요. 왜냐하면 할 게 없으면 그냥 섞일 때까지 이런 식으로 <laughs> 반복해야 돼요. 조금 뭐랄까 지루하게 만들어진 그런 스테이지 같은 느낌이에요. 미러볼을 어떻게 써줘야 되지? 특수 캔디랑 합쳐주면 제일 좋을 것 같은데 합쳐줄 건덕지가 보이질 않네요. 그다음 위쪽 공간도 좁아가지고 초록색이랑 그냥 합쳐줄까요? 그래서 이런 일반 매칭을 기대를 하는 거죠. 나름 성공적이었죠, 이 정도면. 언제까지 이 매칭이 지속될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성공적인 것 같아요. 어이구, 요걸 생각을 못했네. 물고기를 이용해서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안 되나? 되나? 안 되나? 최대한 물고기 위주로 만들어 볼게요. 좀 두 대만 때리면 되거든요. 오케이. 어휴. 일반 매칭하고 물고기하고 적절히 조화를 해서 물고기를 위주로 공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기 위해서 하단부를 좀 뚫어주셔야겠죠, 초반에. 수고하셨습니다.